자, 여기에서는 has flown이 아니라 had flown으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because of가 아니라 of를 빼줘야 돼요, 여기서. 그 다음에 or가 아니라 다시 또 nor. 그 다음에 여기는 마지막 pursuing이 아니라 pursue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자, 그 다음 왜 그러냐면 여기 inspire는 5형식 동사가 돼서 여기가 목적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야. 그래서 목적격 보어에는 기본적으로 to부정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사역 동사나 지각 동사도 있기는 한데 대부분은 to부정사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전치사 to가 아니란 얘기지. 그 다음 이거는 neither가 들어갈 때는 언제나 nor를 써야 돼. Neither A nor B. 해석은 A도 B도 아닌. 아, 이렇게. 그 다음 because of는 전치사인데 of가 없으면 because는 접속사죠. 근데 동사가 있는지를 봐야 돼. 그러면 여기가 문장 주어고 얘가, 아니 문장 주어가 아니라 because 절에 그래서 여기까지가 because 절인데 동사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접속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Because of는 전치사야. 뒤에 명사가 오는. 자, 그 다음에 현재 완료는 이제 시제 문제는 거의 대부분 현재 완료가 나오는데 현재 완료는 과거 시제랑 같이 쓸 수 없어. 여기 보면 과거죠? 자, 여기까지.